참 예수님,
참 예수님,
성령 강림 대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연중 시기로 돌아가게 되죠. 어, 아까 미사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성령을 보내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를 고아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후견자로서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 안에 머물면서 성령의 이끄심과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삼위일체 하느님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성령께 대한 신심이 너무도 부족합니다. 하느님 아버지하고 기도하시죠. 예수님하고 기도하시죠. 그런데 성령님하고 기도하는 신자들은 거의 볼 수가 없어요. 하느님 아버지 하면 뭐, 이렇게 뭐 산신령 비슷하게라도 뭔가 이미지가 있어. 예수님 하면 물론 십자가, 부활, 이미지, 우리가 똑같은 인간이 되신 분이니까 이미지 우리 눈에 그려지는 게 있습니다. 근데 성령? 무슨 비둘기 모양으로 나타나 그랬던, 나타났다는데 참새 같으면 잡아먹기라도 한다. 이 비둘기 이거 뭐 맛 좋게 닮지도 안 하고 이 비둘기가 뭔 뜻인가? 무슨 뭐 무슨 뭐 올리브 이파리 저기 뭐 물고 왔다 그러는데 그 정도 가지고는 뭔가 우리 마음 와닿는 게 없어요. 그래서 성령 하면 그냥 아 그래 뭐 말로만 삼위일체고 우리는 그냥 이위일체 같아요. 그런데 사실 그럴 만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이라고 하는 영 자체가 그렇게 눈에 확 보이는 이미지가 아니거든요. 영이라는 말은 루하라고 하는 히브리 말의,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근데 이 루하라는 말이 처음에 나오는 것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어, 거기에 보면 아직 천지 창조 이전에 시, 어, 어둠이 심연을 덮고 있었고, 이게 뭐 아무것도 없던 상태, 창조되기 이전 상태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표현한 것이 어둠이 심연을 덮고 있었고 그 물, 물, 물도 있었다 그럽니다. 그 물 위를 하느님의 영이 감돌고 있었다 할 때 그 용이, 영이 바로 루하, 루하가 감돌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루하라는 말은 그래서 어떻게 번역을 하느냐, 요때는 영이라고 번역했어. 또 어떤 때는 입김 또는 숨 또는 얼, 혼, 너 이런 식으로도 표현되고 결국은 생명이라는 말로도 표현됩니다. 근데 입김, 숨, 이거는 자, 사람 몸에서 나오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자연계에는 이건 바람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루하라는 단어를 언제 어떻게 우리말로 번역할 건가 하면 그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도 번역하고 저렇게도 번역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여러분 이름을 대면 다 알만한 가족인데요. 제주도에 유명한 의사 가족이 있었어요. 근데 이 양반이 그, 그 아버지가 골프를 좋아하셔가지고 골프, 골프를 치다가 그만 심장마비에 걸리셨어요. 급히 뭐 아들이 서울에서 그때는 아주 유명한 병원의 내과 과장이었는데 바로 내려왔어요. 근데 뭐 어떡합니까? 이미 뭐 이제 기계가 다 됐는데 아들이 그렇게 힘을 썼지만 결국은 운명하셨어요. 근데 운명하기 전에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가 아들을 엄청 원망했다 그럽니다. 야, 내가 그렇게 고생하면서 너를 그렇게 의사를 만든 것은 이럴 때 좀 도와달라고 그러는 건데 너 아무짝에도 쓸모없지 않느냐. 장례를 마치고 나서 식구들이 다 모여있는데 이 아들이 그런 거예요. 아버지 나를 원망하면서 돌아가셨지만 사실은 아버지 나 말 안 들어 죽었죠. 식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뭔 얘기야? 어? 너가 뭐랬냐 신지. 아버지 무슨 말 안 들어요? 어, 나니 아버지한테 아버지 숨 씹어 숨 씹어 부지런히 숨 씹어. 근데 숨 안 쉬고 골프하다 가버렸다. 이게 실화입니다. 자, 숨 안 쉬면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제가 처음 신부 됐을 때만 해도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어, 급히 이제 찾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 가서 보면 한밤중에든 뭐든지 가게 되는 거예요. 가게 되는데, 근데 어떤 때 오래 그 투병 생활을 하신 분들은 살아계신지 임종하셨는지조차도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하면 겨울 같으면은 거울을 여기 코에다 대봐요. 그러면 입, 저기 김이 좀 서리면 아직 살아있고 아무런 흔적이 없으면 운명하셨습니다. 여름철에는 이 이불 속 이게 뜯어가지고 솜을 이 코에다 대봅니다. 그래서 이게 팔을 조금이라도 떨리면 살아계십니다. 아니면 임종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장례 준비하고 이러거든요. 이게 이 숨 안 쉬면 죽는 겁니다. 옛날 사람들은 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서 숨을 거두었다 라고 하면 이게 임종하셨다는 표현이잖아요. 숨을 거두었다.
성령은 일차적으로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지 못하고, 아니면 또는 성령 안에 살고 있지 않다면은 죽은 신앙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독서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성령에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고백한다. 아무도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다. 우리는 성령에 힘입어서 예수님과 함께, 주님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신 것도 난 우리는 내가 스스로 성당에 왔다라고 생각하지만 성령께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끔씩 성령의 충동을 받죠. 성령 자체가 inspiration, inspi, 이 성령이 in, 성령 안에 뭔가 이루어지는 것이 영감이라고도 우리가 번역을 하는 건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뭔가 딱 떠오르는 것이죠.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 안에서 작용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사라고, 그게 작용이라고 얘기하는 뭐 기계 같은 거 뭐 이런 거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고 어, 표현을 합니다. 성령의 역사, 이게 신앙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혹시 어, 여러분들 저기 넋들이는 할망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르신들 요즘도 가끔 남아있는 것 같아요. 농촌에서 이제 아이가 뭐 엄청 그 뭐 겁에 질렸다거나 뭐 이렇게 그럴 땐 어떻게 어떻게 보면 넋 나갔다고 그래요. 넋 나갔다. 예, 뭐 어떤 때는 옛날 초가집에 뭐 집 지키는 구렁이들 있었는데 요것들이 지나가다가 어떻게 잘못 텅 하고 애기 위에 떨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럼 애가 그냥 막 놀래가지고 난리가 나죠. 이때 넋 나갔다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할머니한테 데리고 가요. 그러면 이 영 안아가지고 물로 넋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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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애가 좀 괜찮아져. 넋들인다라고 얘기해요. 자, 넋 나갔다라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몸은 그대로인데, 그죠? 육체적인 겉모습은 그대로인데 뭔가 핵심적인 것이 빠져버렸어. 이게, 이게 사람이 아니야, 그죠? 또 이런 그런 걸 또 넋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는 얼, 맞아. 얼 빠졌다. 얼 빠졌다. 이 얼 빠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걸어다니기는 하는데 뭔가 이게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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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요? 로봇처럼 또는 뭐 시, 저, 강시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없어서는 안 될, 그게 없으면 그 존재가 아닌, 예, 그 핵심을 이루어주는 그것을 얼이라고도 표현하고 넋이라고도 얘기하고 한자 말로는 뭐 혼이라고도 표현하는 것이죠. 이게 성령이라는 단어는 바로 그런 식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않고 그런다면은 우리 넉넉한 사람이 되는 거고 얼빠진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혼이 없는 신앙인이 되는 것이죠. 가장 그래도 비슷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호흡입니다. 숨쉬기. 숨쉬지 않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다. 근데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숨 쉬지 않으면 나 죽는다, 숨 쉬어야 된다, 이런 생각해 보셨어요? 한 번도 생각 안 해보지만 그런대로 우리 숨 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우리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것도 다 성령 덕분이면서도 얘 의식을 못해. 그래서 성령께 대한 신심이 부족한 거는 어쩌면은 뭐 당연한 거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아는 사람들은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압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성악가들도요, 어 그냥 노래 부르는 것 같지만 호흡법을 익혀야 됩니다. 제대로 노래하기 위해서는. 저는 마라톤을 잘 못합니다. 근데 마라톤 할 때 처음에 배운 게 그거지. 어, 어, 저, 들어 마실 때는 코로 들어 마시고 내쉴 때는 어, 밖으로 해라 하네요. 막 이렇게 뛰었는데 오 분 뛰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 코로 못 쉬어요. <laughs> 이러다가 그냥 나 퍼져버리는 거예요. 이거 운동 제대로 하려고 해도 호흡법을 제대로 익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슨 특별히 더 뭐 호흡, 요가라든가 또 선하시는 분들은 늘 뭐 복식 호흡이니 뭐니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게 뭐 한라산을 간다, 막 숨 차가지고 이럴 때 잠시, 잠시 쉬면서 크게 어쨌든 심호흡이라도 하고, 그렇죠. 그러면서 야, 뱃속 깊이 복식 호흡 흉내라도 내보면 몇 번만 호흡하면 금방 그게 새로워지는 걸 느낍니다. 그렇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뭐 그냥 호흡처럼 성령에 대해서 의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정말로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의 이끄심을 느끼고 성령의 이끄심에 우리를 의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분의 현존을 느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역, 역동적인 힘을 느낄 줄 알고 거기에 내 자신을 내어 맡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성령의 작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붓글씨 써보신 분, 제 나이 또래 되면은 그래도 초등학교 때도 붓글씨를 뭐 쓴다고 좀 한 번씩 해봤어요. 초등학교에서. 근데 붓, 붓이 좋아야 된다 하는데 뭐 면필은 붓을 안 가린다고 하지만은 사실 이 붓, 붓, 붓이 망가졌다 할 때 뭐라고 해요? 붓 가려져 버렸다고 그래요. 이 붓이라는 것은 원래 이제 얘 딱 힘주면 힘준 만큼 싹싹 그게 눌려졌다가 또 떼면 살짝 일어나고 해야 되는데, 가린 붓은 뭐냐면 힘줘도 이게 제대로 눌려지지도 않고 획이 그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글씨가 제대로 써질 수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우리를 도구로 이렇게 쓰시는데 당신이 우리 안에서 완전히 역사하셔가지고 우리가 훌륭한 작품이 되려면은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을 해야 돼, 탁탁 협조를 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뻣뻣해가지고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명필의 작품이 돼야 되는데 요만요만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는 제대로 성령께 의탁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죠? 성령은 일 장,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게 창조 얘기거든요. 창조하시는 힘입니다. 아까 우리 화답 속에서도 그랬죠. 당신 숨을 보내시어, 영을 보내시어 어디 온 우리의 모습을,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이천 년 전에 처음으로 성령 대강림이 있었죠. 그때 사도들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성령을 받기 전에는 유다인들이 무서워서 문을 꽁꽁 닫아 걸고 있었죠. 그런데 성령을 받게 되니까 그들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완전히 딴 사람이 됐잖아요. 겁쟁이에서 용감, 용맹한 투사가 됩니다. 문을 활짝 열고 어디로 갔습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시장터로 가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주님의 부활을 선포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어떤 환난도 이제 두려워하지 않고 목숨까지 바치게 되지 않습니까? 새롭게 창조된 것이죠. 성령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 주시는 역사를 하시는 것이죠. 오늘 성령 강림절을 맞아서 내 안에 머물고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어떻게 이끄시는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것을 좀 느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어떤 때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죠. 어떤 성서 읽고 싶을 때가 있죠. 어떤 때 뭔가 뭐, 뭔가 좀 좋은 일 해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죠. 근데 그건 그걸 조금만 더 생각하면, 아, 이게 성령께서 충동하시는 거로구나, 성령께서 나를 이끄시는 거로구나 하고 느껴서 예 하면 그냥 그게 성령께서 내 안에서 더 큰 일을 하실 수 있게 되는데, 그게 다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내가 그런 생각했다 말았다 하는가 보다 하고 성령께 협조를 안 하게 되니까 뭔가 큰 그림이 안 그려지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날 한 주간 동안 그런 내 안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느끼고 성령께 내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는, 그래서 내, 내가 성령의 작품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